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은 제72회 전산회계 1급 실무시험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회사 코드는 1072, 회사명 주가을이 되겠습니다. 문제 1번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메뉴에서 811번 복리후생비 계정의 대체 적요, 3번 사내 동호회비 지원을 등록하시오 라고 되어 있죠. 계정 과목 및 적요 등록 클릭하시고 계정 과목 코드 번호가 제시가 되어 있으니까 바로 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811번 복리후생비 대체 적요, 3번 사내 동호회비 지원 그대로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문제 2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2번 거래처별 초기 이월 자료를 검토하여 수정 또는 추가 입력하시오. 선급금과 선수금을 조회하도록 하겠습니다. 거래처별 초기 이월 클릭하신 다음에 먼저 선급금, 우리테크노와 관련된 선급금이 440이고 일렉코리아 관련된 선급금이 여기가 120이 아니고 220이죠. 하늘정밀 관련된 선급금은 430이 아니고 330만원으로 수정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선수금 클릭하신 다음에 하이테크 선수금이 600 맞고요. 프로테크 선수금이 여기가 540이 아니고 450이죠. 이어서 부흥정밀 선수금이 150이 누락이 되어 있습니다. 거래처 코드란에 커서가 위치되었을 때 키보드 F2 누르신 다음에 부흥정밀 선택하시고 금액은 150만원 입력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문제 3번을 보시면 전자제품 매출을 위해 현대카드와 신용카드 가맹점 계약을 하였다. 다음의 내용을 거래처 등록 메뉴에 등록하시오. 거래처 등록을 클릭하신 다음에 신용카드 탭 클릭하시고 코드 번호가 99990입니다. 거래처명은 현대카드, 유형은 매출이죠. 1번 선택하시고 가맹점 번호가 564002314 엔터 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문제 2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2번 전표 입력 문제. 9월 15일자 제품 운반용 트럭을 폐차했죠. 폐차하였으며 폐차 관련 부대 비용 35만원은 보통예금에서 이체 지급하다. 폐차했으니까 차량 운반구 장부 금액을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분개가 대변에 차량 운반구 취득원가는 2,500이고요. 그리고 감가상각 누계액은 차변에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2천만 원이에요. 장부 금액은 2,500에서 2,000을 뺀 나머지 500이 되겠죠. 또 폐차 관련 부대 비용도 처분 손실로 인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변에 유형자산 처분 손실 500에다가 35만원을 더하시면 되고 35만원 보통예금 계좌에서 지급이 된 거니까 대변에 보통예금 35만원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됩니다. 일반전표 입력 클릭하신 다음에 일자는 9월 15일자 대변의 차량 운반구 취득가액은 2,500만원이고요. 차량 운반구 관련된 감가상각 누계액은 209번이죠. 차변의 감가상각 누계액 2천만원. 대변에 보통예금 계좌에서 폐차 관련 부대비용 35만원 이체되었고요. 차변에 유형자산 처분 손실 영업의 비용 처리하시면 됩니다. 이어서 9월 18일자 미국의 샘 IT 그룹에 수출했던 제품에 대한 외상 매출금이 당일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되었다. 외상 매출금을 회수했죠. 대변에 외상 매출금 장부 금액을 제거하시면 되겠습니다. 외상 매출금 장부 금액, 이 금액은 선적일자 8월 20일 환율을 적용하시면 되겠죠. 외상 매출금은 5만 달러고요. 5만 달러 곱하기 선적일 환율이 1달러당 1,100원이기 때문에 외상 매출금 장부 금액은 5,500이 됩니다. 여기가 5,500, 5,500이고 외상 매출금 거래처 코드 거셔야 돼요. 샘 IT 그룹 차변에 보통예금 계좌에서 돈이 들어오겠죠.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되는 금액은 얼마예요? 5만 달러 곱하기 9월 18일 환율 1달러당 1150원이 됩니다. 따라서 5만 달러 곱하기 1150원 하시면 보통예금 계좌에 입금이 되는 건 5,750만 원이 되겠죠. 5,500 받을 것으로 예상했는데 실제 환율 변동으로 5,750만 원이 입금되었으니까 외환 차익이 발생이 되어집니다. 외환 차익은 5,500과 5,750 차이 250이 됩니다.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전표 입력 9월 18일 대변의 외상 매출금 쌤 IT 그룹이에요. 금액은 55000000 차변에 보통예금 57500000 대변에 외환 차익 250만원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3번 9월 20일자 당사에서 제조한 제품을 경기도 지방자치단체에 기부하다. 제품이 판매 이외 다른 목적으로 사라졌으니까 대변에 제품 반드시 전표 입력할 때 적요 8번 거셔야 돼요. 적요 8 타 계정 대체 거시고 금액은 원가와 시가 중에 원가를 적으시면 되겠습니다. 130만원. 차변에 기부했죠. 기부금 130만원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자가 9월 20일자 대변에 제품 적요 8 거시고 금액 130만원 이어서 차변의 기부금 130만원. 문제 4번을 보시면 9월 30일 영업부서의 업무용 차량에 대한 교통법규 위반 과태료를 아래 고지서로 현금 납부하다. 현금 납부하는 게 얼마죠? 9월 30일 납기내 납부했으니까 5만원이에요. 대변에 현금 5만원이고 이 교통법규 위반 과태료는 세금과 공과 처리하시거나 또는 잡손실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둘 다 정답으로 인정이 됩니다. 세금과 공과 또는 잡손실 5만원. 9월 30일자 일반 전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현금만 지급되었으니까 전표 구분 1 출 하신 다음에 입력할 차변 계정 과목은 세금과 공과 영업부서죠. 영업부서 관련된 판관비 5만원. 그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10월 12일 수입한 원재료에 대해 인천 세관에 통관 수수료 30만원을 현금으로 납부하다라고 되어 있네요. 통관 수수료는 수수료 비용으로 처리하는 게 아니고 원재료 부대 비용이니까 원재료 자산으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차변에 원재료 30만원, 원재료 30만원, 현금 납부했으니까 대변에 현금 30만원이 됩니다. 일반 전표 입력 10월 10일자 현금만 지급되었으니까 전표 구분 1출이고 차변 계정 과목은 원재료, 금액은 30만원. 10월 20일자 주 희망의 외상 매출금 300만원이 대손 처리 요건에 충족되어 당일 대손 처리하기로 하였다. 대손 충당금을 조회하여 회계 처리하시오. 대손 충당금을 조회할게요. 10월 20일자 대손 충당금은 합계 전액 시산표를 통해서 조회하시면 되겠습니다. 결산 재무제표 두 번째 합계 전액 시산표 클릭하신 다음에 일자가 10월 20일 현재 외상 매출금 관련된 대손 충당금 잔액이 160이죠. 160 이거 확인하시고 일반 전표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0월 20일 대변에 외상 매출금 누구한테 받을 돈을 떼었다? 그렇죠. 희망 300만원이고요. 대손 충당금 잔액을 조회하니까 160이었어요. 외상 매출금 관련된 대손 충당금은 109번이고 상계할 수 있는 금액은 160만원. 나머지 140만원은 대손 상각비 당기 비용 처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문제 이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3번. 다음 거래 자료를 매입 매출 전표 입력에 입력하시오. 1번 10월 15일자 매출 거래처 직원인 김철수의 승진 축하에 사용할 동양란 99,000원 향기나는 꽃집에서 구입하고 전자계산서 발급받다. 대금은 전액 보통예금에서 이체가 되었습니다. 계산서 수취했죠. 면세 품목 매입하고 계산서 수취했으니까 유형은 53 면세가 됩니다. 53 면세. 그리고 매출 거래처 접대한 거니까 차변에 접대비 방간비 99,000원 보통예금 계좌에서 이체가 되었습니다. 대변에 보통예금 여기가 99,000원 매입 매출 전표 입력 메뉴에 입력을 하겠습니다.
일자는 10월 15일자 53 면세, 공급가액 99,000원, 거래처는 향기나는 꽃집, 전자계산서 발급받은 거니까 전자입력, 분개는 3번 혼합, 차변에 접대비 813번 입력하시고 대변에 보통이금 99,000원. 이어서 2번 문제를 보겠습니다. 10월 30일 구매 확인서에 의해 수출용 제품에 대한 원재료 공급가액 2,200만 원을 전남 기업으로부터 매입하고 영세율 전자 세금계산서 발급받았다. 매입 대금 중 1,000만 원은 경남 기업으로부터 받아 보관 중인 약속어음을 배서 양도하고 나머지 금액은 2개월 만기 당사 발행 약속어음으로 지급하였다. 구매 확인서에 따라서 영세율 세금계산서 발급받은 매입은 매입 유형 52 영세가 됩니다. 일단 유형 52 영세이고요. 원재료 매입했죠. 차변에 원재료 2,200만 원. 그리고 대변에 약속어음을 배서 양도했어요. 대변에 받으러 누구한테 받을 돈? 경남기업. 이 금액이 1,000만 원이고요. 나머지 1,200만 원은 우리 회사가 어음을 발행한 거니까 이때 갚아야 할 빚은 지급어음이 됩니다. 누구한테 줄 돈? 거래처 전남기업. 전남기업 1,200만 원 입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10월 30일 52 영세, 금액은 2,200만 원, 거래처는 전남기업이고요. 전자입력 분개는 3번 혼합, 차변의 원재료, 대변에 받으러 누구한테 받을 돈? 경남기업. 반드시 거래처 코드를 이렇게 수정하셔야 돼요. 전남기업에서 경남기업으로 수정하시고 금액 1,000만 원, 대변에 지급어음, 거래처는 전남기업이 됩니다. 이어서 다음 문제 보시면 11월 1일 주 자판기 커피에서 영업부서 직원의 복리후생 목적으로 물품을 현금으로 구입하고 다음에 현금 영수증을 발급받았다. 현금 영수증에 의한 매입인데 매입세 공제가 가능하기 때문에 매입 유형은 60일 현과가 됩니다. 여기 60일 현과로 입력하시고 우리 회사 근로자를 위해서 쓴 돈이니까 복리후생비, 경비 구분은 영업부서 직원이므로 판관비 800번대 입력하시고 금액은 얼마죠? 60이죠. 60. 매입세 공제 받는 게 부가세 대급금입니다. 부가세 대급금 6만원. 신용카드 결제가 이루어졌는데 현금 영수증 발급받았고 현금 구입한 거니까 대변에 현금이 되는 거죠. 현금 66만원. 전표가 신용카드 전표처럼 생겼지만 현금 영수증이에요. 현금 구입한 거니까 대변에 현금으로 입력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매입 매출 전표 입력 11월 1일 월을 11월로 변경하시고 중복 전표 리스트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무시하시면 돼요. 그냥 실제 시험 데이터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 무시하시면 되고요. ESC키 누르신 다음에 전표 입력이 의심되는 거, 그러니까 중복 전표 그냥 조회 안 하고요. 이어서 바로 11월 1일자를 보시면 60일 현과 금액은 66만원 입력하면 60만원과 6만원이 자동 계산되어서 반영이 되어집니다. 거래처는 자판기 커피, 분개는 1번 현금, 차변에 원재료가 아니고 복리후생비 800번대 811번을 입력하시면 됩니다.